크롱, 아까 선생님이 물에 수증기가 어떻게 물이 되는지 알려줬죠? 그러면 우리 더 재밌게 알 수 있는 방법 알아보러 가요. 더 재밌는 선생님이 크롱한테 알려줄 거예요. 자, 일로 오세요, 크롱. 따라오세요. 띠띠띠띠 똑똑.
네.
띠띠. 크롱, 안 오고 뭐해? 빨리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 그러면은 잠깐 무대를 옮기고 디디디디디 짜자잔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아이고.
아이고, 짜잔.
그리고 선생님이 팔이 좀 작아요.
자, 이제 루피 선생님은 다음 수업 때문에 갑니다. 그럼 뽀로로 선생님한테 재밌게 배웠어요. 안녕. 좀 이따 봐요.
자, 크롱. 자, 의자는, 혹시 의자 앉았겠죠? 의자 가져왔어요?
가져왔다, 크롱. 여기 있다, 크롱, 크롱.
그래. 같이 이렇게 앉으면 돼요. 자, 저기.
선생님, 뭐 가르쳐주나, 크롱?
자, 아까 전에, 루피 선생님이랑 물에 대한 걸 아이고, 아야. 물에 대한 걸 배웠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쵸? 자, 이번에는 물의 소환에 대해서 물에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까요?
네, 크롱, 좋다, 크롱.
자, 선생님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읽어볼게요. 자, 내린 비나 눈을 땅으로 스며들어 지하수가 됩니다. 빗물은 <laughs>
화이팅, 선생님. 강과 호수.
강과 호수, 시내를 만들고 강물은 흘러 바다로 돌아갑니다. 이처럼 물을 자연 속에서 돌고 돌지요. 이것을 물의 순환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크롱. 이제 선생님 이해가 쉽게 돼요, 크롱.
아, 그렇죠?
네.
근데 선생님이 뭘 만들었어요? 봐봐요.
뭔가요, 선생님, 크롱?
자, 바로
수증기다, 크롱.
수증기, 구름, 강배다,
구름이다, 크롱. 강바다다, 크롱.
비.
와, 크롱, 행복해.
자, 그러면 자, 여기 다 이렇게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된 걸까요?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서렁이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해봐요. 어떻게 됐는지. 물이 바다에 있어요.
자신 있다, 크롱.
일단 비가 눈이 땅으로 스며들어서 수중 지하수가 됩니다. 빗물은 강물, 호수. 우선은 강바다요, 선생님. 강바다 1번.
강바다.
네, 강바다에서.
강바다.
그 다음에 강물이 내려와서 햇빛을 받으면 수증기, 선생님 수증기 주세요, 선생님.
수정기.
수증기 2번. 그 다음에 수증기에서 구름이 생긴다 했어요. 구름 주세요, 구름 선생님.
그래, 구름.
구름.
여기 구름을, 자, 여기.
여기다가 구름 주세요, 선생님. 구름. 그 다음에 구름이 많이 오면 무거워지면 비가 온다고 했어요. 비가 와요. 아, 맞아요. 이렇게 돌아가요. 돌고 돌고 돌리고 돌리고 돌.
그럼 그러다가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라.
아이고, 선생님이 도와드릴게요.
와, 선생님 너무 재미있어요.
자, 재밌지만 이제 앉아요.
네.
자, 오늘 수업 어땠나? 아야.
재밌었어요, 크롱. 재밌다, 크롱.
너무 소리 지르지 마세요. 선생님 넘어졌어요.
아이고.
아야.
선생님, 이 그림 너무 이쁘다, 크롱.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선생님. 우선은 강바다로, 우선은 비가 내리면은 강과 바다로 됐다가 강과 바다에서 수증기가 올라와서, 선생님 이 그림은 뭔가요, 크롱?
바다. 오, 주전자야. 여기 주전자.
<laughs> 주전자에 김이 나는 건가요?
아야. 주전자에 김이 나는 것처럼 수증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아야야야야. 그러면 수증기가 모여서 구름이 되고 구름이 무거워지면 비가 내리고 또다시 강, 이렇게 수 돌리고 돌리고.
아이고, 그럼. 자, 그러면 아니, 돌리지 마. 또 어지러워져.
선생님 오늘
자, 이제 샤샤샤작 쉬어볼까요? 자, 샤샤샤작 시작.
네, 수업 감사합니다. 샤샥샥샥. 여기 그림 있네, 선생님. 바다로 흘러요. 수증기는 하늘로 올라가요. 구름은 작은 물방울이 모여있는 거예요. 비가 눈이 내려요. 비가 선생님, 비가 강으로 흘러가요. 지하수로 흘러가요. 이렇게 물이 순환되네요, 선생님.
맞아, 맞아. 그럼 한글도 잘이네.
아하하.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 나하하하, 친구들.
오늘도 재밌게 봤었어?
네, 봤어요. 루피 선생님이 와야죠. 오늘 출연자 선생님.
자, 재밌었으면 재밌었겠지.
네.
자,
재밌었어요, 선생님.
이렇게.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요요요요요요요.